이 5.8G 1080p 무선 HDMI 송수신기는 최대 30m 거리에서 고화질 영상과 음성을 전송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에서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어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곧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삼템바이미와 같은 환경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며 TV, 모니터, PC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USB 전원 방식을 채택해 별도의 전원 어댑터 없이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이동이나 설치가 자유롭습니다. 영상과 음성을 무선으로 깔끔하게 전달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FENNEC 미니 터보 제트팬은 3단계 기어 조절 기능을 갖춰 세밀한 바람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최대 13만 RPM의 강력한 회전력과 초속 52m의 풍속으로 자동차, 컴퓨터 등 다양한 공간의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는 실용적인 송풍기 도구입니다. 작고 가벼워 사용이 편리하며 복잡한 틈새 청소에도 탁월해 집안과 사무실 어디서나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깔끔하고 힘있는 바람으로 먼지를 확실히 날려버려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Zeblaze GTR 3 Pro 스마트워치는 선명한 1.43인치 AMOLED 디스플레이와 316L 스테인리스 스틸 프레임을 자랑합니다. 깔끔한 화면과 함께 블루투스 통화 기능이 탑재되어 음질이 우수하며 스마트폰과 무리 없이 통화가 가능합니다. 심박수, 혈압, 혈중 산소 등 다양한 건강 모니터링 기능과 만보기, 수면 추적 등 다채로운 피트니스 트래킹 기능을 갖췄습니다. 배터리는 최대 7일간 사용 가능하며 터치스크린과 다중 다이얼 기능으로 간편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한국어를 포함한 여러 언어를 지원하며 가성비 좋은 스마트워치로 추천드립니다.